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BBQ 치본스테이크 버라이어티 팩, 블랙 점보, 바질 페페, 매직 칠리, 광희 나는 치킨, 메이플 버터갈릭, BBQ 모듬볼, 쇼콜라볼, 치즈볼, 고구마 치즈볼, 크림 치즈볼, 황금알 치즈볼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건 왜 들고 있지? <laughs> 우와. 음? 음. 우와.
메이플 버터 갈릭은 와, 이거 정체성 대박인데? 어설프지가 않아요. 내가 바로 메이플 버터 갈릭이다. 내가 바로 갈릭 치킨이다. 그냥 진짜 과할 정도로 메이플 시럽이 정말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묻어있고, 어우, 야, 이거 진짜 이거 어설프게 안 하고 그냥 아주 지대로 그냥 이름값 하네요. 예. 와, 진짜 강력하다. 와. 난 너무 좋은데? 근데 두 개까지가 맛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응? 이거 이름 뭐였지? 진짜 녹차 맛이 나는데?
먹기 전에 상상을 했어요. 아, 이거는 그 맛이겠구나. 대박. 딱 그 맛이야. <laughs> 네, 칠리 맛. 야, 이거 세 번째부터 약간 머뭇거리게 되는데? <laughs> 와, 진짜 세다.
와. 와. 초코볼인데? 누가 봐도 고구마. 아유, 맛있네, 치즈볼.
아, 먹다가 그 어떤 고난과 역경이 와도 그 누구도 나를 절대 막을 수 없어. 침이 너무 많이 튀. 익사이팅! <laughs> 오늘 먹은 이 치본스테이크 버라이어티 팩 총 6조각이 왔는데요. 가격은 3만원. 3만원을 6으로 나누면 <laughs> 하나에 5,000원이란 얘기인데요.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네, 좀 비싸긴 하네요. <laughs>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안녕.